Hi, hello, 안녕, LINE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이들. 패셔니스타 조코바니가 열려서 참여를 했어요, 제가. 이렇게 참여를 했고, 짜잔, 이게 리워드 아이템들인데 전부 제가 포인트를 모아왔습니다. 음.
아, 어제 녹화를 하고 싶었는데 어제는 포인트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일 올려야지 이러고 오늘 불금 금요일 저 지금 완전 텐션 하이하죠? 맞습니다. 치킨도 시켰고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 너무 좋아. 자, 아이템을 하나하나 보자면은 일단 제가 예쁘다고 했던 토끼 한 벌 옷이 이렇게 화이트 버전, 아이보리 버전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티켓하고 마법가루, 그리고 좀 더 길어진 양갈래 헤어랑 브이아이피 티켓하고 메이크업입니다. 전부 받아볼게요. 자, 아이템들을 전부 받습니다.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짜잔, 조코바니 메이크업까지 받아보았습니다.
요게 기존의 조코바니 비밀극장 메이크업이었고요. 요게 이번에 받은 메이크업이에요. <gasps> 얘는 하트가 없는데 얘는 하트가 있네요. <gasps> 두 개 다 있다. 너무 좋아. 옷도 요거랑 요거랑 비교하면은 약간 쌍둥이 놀이하기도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짜잔! 패셔니스타 조코바니 룩을 코디해보았어요. 와, 눈 너무 이쁜데? 지금 입고 있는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어, 어떡해. 눈 감으면 이렇게 스페이스 모양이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정말 조코 느낌 낭낭하다. 너무 이뻐요.
자, 그리고 파티 브이아이피가 나왔습니다. 칠 주년으로 나온 장난스러운 티파티라는 가차인데요. 와, 이게 정말 약간 장점이자 단점인데, 장점은 재미라는 거, 단점은 너무 비싸다는 거. <gasps> 너무 비싸. 어떻게 일 회에 칠천 젬이고 열 번 돌리면은 또 육만 삼천 젬이긴 하지만 굉장히 많은 젬이 들죠. 저는 참고로 젬을 준비하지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부랴부랴 젬을 구하려고 아이템을 되팔고 이렇게 오랜만에 플레이 패스도 결제했습니다. 자, 삼만 육천 젬으로 제가 요 브이아이피 가차를 돌려볼게요. 너무 비싸. <laughs> 이게 슈퍼 업그레이드 에픽 모션 보면은 이렇게 손글씨 이렇게 펜촉으로 글을 쓰네요. 그리고 배경. 어, 배경 이쁘다. 보라색깔 미쳤다. 너무 이쁘다. 와, 저 보라색깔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 이쁘다. 수리도 이쁘다. 그리고 메이크업 두 종류. 젬가차 치고는 굉장히 잘 나왔죠. 많이 어디서 본 듯한 그런 메이크업이긴 하지만. 그리고 헤어는 이렇게 세 종류. 어, 페이스 데코 귀엽다. 홍조 너무 귀엽다. 뉴스라고 의상들.
신발, 그 나머지는 인테리어. 와, 근데 칠천 잼이나 썼는데 인테리어 나오면 기분 진짜 나쁘겠다. 그러면 초에 영잼 돌려보겠습니다. 제 생각엔 인테리어 나올 것 같은데 과연? 아, 그렇지! 인테리어가 나왔습니다. 열 번을 돌리기에는 잼이 부족하니까 단차로 돌려볼게요. 다섯 번 정도 돌릴 수 있겠다. 과연 확률이 어떨지. 이어커프가 나왔고요. 그 다음은 음 머리 장식이 나왔습니다. 이번엔 아, 인테리어! <laughs> 칠천 잼이나 주고 인테리어를 받는다니. 저 너무 비싸고 별로야. 우와! <laughs> 배경이다. 와, 제가 이쁘다고 했던 배경이 나왔어요. 자, 그럼 마지막은 안돼, 중복! 중복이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칠천 점을 모아왔습니다. 한 번 더 돌리고 배경을 확인하러 가볼게요. 뽑은 아이템이 없어가지고. 아, 인테리어. 아, 인테리어 너무 싫어.
세상에나 건진 게 요거랑 요거밖에 없습니다. 이어커프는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팔아버렸어요. <laughs> 아이, 비싼 잼을 이렇게 갈아가지고 얹, 건진 게 진짜 이 배경이 끝이에요. <laughs> 사실 이게 제일 예쁘기는 했어. 배경밖에 없어가지고 코디 완성이라고 하기도 민망한 코디가 완성됐습니다. 어, 확률 너무 안 좋아. 어떻게 칠천 잼짜리 인테리어들이 나올 수가 있어. 아, 너무 확률도 안 좋고 돈이 아깝다. 배경은 근데 이뻐요. 배경은 진짜 이쁩니다. 배경만 보고 뽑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크다는 거. 오늘은 패셔니스타 조커바니를 받아서 입혀보고, 그리고 칠 주년 기념으로 나온 잼, 잼 브이아이피 가차를 돌려보았습니다. 확률은 좋지 않았지만요. 대신 티켓으로 받아서 돌렸던 다른 브이아이피 가차들은 확률이 참 좋았습니다. 우와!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안녕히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